그래도 들어간다. 대박. 예.
파4 두 번째 홀 파4입니다. 오늘 어제 비가 와서 하늘이 되게 예쁘죠? 샹프로님과 정은포 프로님. 엄청 타겠다.
좀 태워야 되나 여기.
근데 언니 오늘 그 색깔 옷 되게 잘 어울린다.
사실 되게 작은 방이야.
Good shot.
나이스!
잘 짜요. 원래 저쪽으로 쳤어야 나도.
오, 저도 티샷을 하러 가겠습니다. 아이고,
나 거기 앉아.
티샷을 하러 갈게요.
나 여기 짧아가지고. 아니 성이 그냥 티샷 하지 마라.
그니까.
<laughs> 미니
안 돼, 안 돼.
미니님이 티셔츠도 잘하고.
티 박스가 앞에 있어서 good shot. 지금 약간
아니 근데 되게 좋아. 지금 느낌 있어.
다 갔을까요? 저 공이 잘 안 보여.
좋아, 잘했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TV의 미니입니다.
똑같다.
<laughs> 미키들! 이거 아니야?
근데 샹프로님 구독자 애칭 있어요?
없죠. 저는 구독자 애칭 어려워서 못해요.
<laughs>
저 오른쪽 갔어요.
제 공이 여기 있었네요? 샹프로님이 중앙에 있으니까 저는 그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미스페라 4번 민트 컬러가 여기 있었는데 저는 샹프로님이 딱 카트길 옆에다가 둬서. 야, 똑바로 갔어. 커?
언니 근데 툭 치는데 거리가 많이 난다?
진짜.
나 그 얘기가 되게 많이, 난 되게 세게 치는 거거든.
맞아, 언니.
근데 좋다 여기. 나는 긴 거 빼고. 퍼블릭은 좀 짧았으면 좋겠어 사실.
뭐? 구름까지 보이니까 더 좋다.
비 온다고 되게 좋다. 하늘이 비 안 와.
우와, 공이 진짜 완전 나란히 와 있어. 정프로님이랑 정은 프로님 이렇게 두 개 보내서 제 공도 여기 옆에다가 두고 칠 수 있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걸어오면서 나를 이렇게 보세요. 여기서 뭘 보냐면 우리 공 저기 있잖아요. 여기가 오르막이 얼만큼인지 보면서 걸어요. 그러면 그만큼 힘이 별로 없죠. 잘 친 듯.
아우,
야, 들어가!
오르막이 더 있나 봐.
자, 먼저 하십시오.
아, 제가 먼저 할게요. 살짝 오른쪽.
왼쪽.
왼쪽?
살짝 왼쪽.
<laughs> 아니.
어?
근데 문제는 백스윙에 비해서 팔로우가 너무 길어요.
어.
그러니까 앞에서 자꾸 밀어서 조절하는 거예요.
아.
예전에도 한번 얘기.
오케이. 백스윙 비해서 팔로우가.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치면 이만큼 들어서 이걸로 조절하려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때 얘기했어요? 안 됐구나.
<laughs>
연습을 반대로 좀 더 여유 있게 해서
근데,
그래도
들어간다. 대박.
되게 싫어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미니도
네.
백스윙 크게 하세요.
네. 여기 있어요. 어? 아, 근데 내가 그 백스윙을 뒤로 좀 해보니까 그게 어땠냐면 뒤로 크게 하니까 더 세게 치더라고.
그러니까 앞을 줄여야지.
앞에를 줄여.
앞에를 줄여야지.
그러니까 또 백스윙을 그렇게 또 크게 하니까 앞에서 너무 많이 갈까 쫄아가지고 감속하는 거 있지.
그러면
믿고 쳐야지, 믿고.
그런 방법이 하나 더 있어. 백스윙을 지금처럼 줄인 다음에 팔로우를 줄여. 속도를 키워서. 지금은 스피드가 이거잖아. 근데 그러지 말고
그게 아니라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딱 컨택을 줘야
백스윙
어.
되는데.
짧게 때려.
아, 알았어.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짧게 간결하게 탁탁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라는 거지.
아, 그치, 그치, 그치.
지금은 살짝 올랐다가 좀 더 밀어주거든.
그치. 응.
맞죠?
완전 그 홀컵에 빨려 들어갈 것 같잖아.
네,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 막 공아 막 이렇게 치는 거야.
응.
어이구, 공아.
그러면
막 못 때려서 막 문질러 막 투터치 나올 것 같은 느낌.
아,
맞아. 맞아. 파3다! 3번 홀에 파3에 왔습니다.
돌밖에 안 쳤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재밌긴 했는데.
형프로는 여기 코스가 어때 보이시나요? 세 번째 홀까지 왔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직 길어가지고 잘 모르겠고, 일단 여기서 115m.
몇 미터 나와?
딱
9번, 8번 조심.
Good shot. 왜 어디 갔는데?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오는 됐어. 여기 왼쪽에.
어떡해. 나도 제주도를 잘 보내서.
여기 보니까 여기 온 것 같아. 갑자기 신중해졌어, 미니. 근데 원래 골프가 너무 신중해도 잘 안 돼.
아! 안 돼!
아, 이렇게 되면은 제주도 퍼터, 제주도.
잘했어요. 어쩌죠? 제주도가 낫게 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되면.
맞아요, 맞아요. 제주도가 나.
<laughs>
너무 하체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요즘 연습하는 게, 맞아요.
하체 연습인 것
좀, 언니 내 영일 오빠한테 갔다 오면서 좀 앉으라고.
같아요. 앉으라고?
백스윙 자꾸 팔로만 모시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근데 칠 때는 팔이 휘둘러져야 되는데 팔이 멈춰요. 이렇게 계속 딱 멈춰요.
아, 맞아. 이게, 그치.
팔은 휘둘러 같이 져야지.
그래서
그래서 치다 말지 자꾸.
그치. 언니, 제 공은 그냥 주워주세요. 근데 이 게임 방식 너무 마음에 든다, 언니 나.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게임 방식 너무 좋아. 아, 정말. 아, 너무 좋아. 난 너무 좋아. 딱 마음에 들어. 그죠? 나 앞으로 계속 이 게임 방식으로만 촬영할래.
네, 퍼터를 그래서 연습도 많이 했어요.
뭔가 되게 잘 친 기분이야. <laughs>
여기 어딘지 한번 봐봐요.
네.
한번 걸으면서 여기서부터 핀까지 걸으면서 경사 느끼고 중간 지점, 끝 지점, 시작 지점 라인 보고
아, 그런 거 보고.
그리고 여기 와서 전체적으로 정도를 보면 얼만큼 나와요?
저 왼쪽 보이는데요.
얼마나? 대략.
한 컵 반 정도. 두 컵.
네.
어때요?
저기 깃대 끝 한 세 컵 보면 되겠다.
팔로우가 너무 길다.
스피드를 내고, 그치?
오케이.
아, 예쁘다.
이렇게. 아, 그러니까 더 밀어준다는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아니요, 백스윙이 좋았어요. 백스윙이 이 정도면 진짜 이 정도 가야 돼. 그리고 손목을 조금 써줘도 돼.
아, 쫄았어, 좀. 다음부터 다시 그렇게 해볼게.
백스윙에서 손목을 좀 써야지. 와, 짧죠?
와, 조금 짧고.
손목 코킹을 이렇게 썼는데도 짧았어.
아.
자, 앞에 가서 숏퍼트 한번 해보세요.
네, 저는 그러면.
여기 이거 한번 잡아볼게요.
<laughs> 네.
자, 지금 굉장히 우측으로 깎이거든요?
네.
아까도 그랬고. 그게 앞으로 자꾸 쏠려. 얘가 안 움직이고 자꾸 몸으로, 네.
어? 아, 몸이.
그냥 얘만 몸이 최대한 고정해서 손목이 좀 써져도 오히려 놓고.
아.
아, 그러게?
말하면서도 잘 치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숏퍼터 이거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왜냐면 이렇게 숏퍼터 하면 스코어 되게 많이 까먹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시작, lie를 잘못 보고 거리가 잘못 맞아도 상관없는데 이 시작이 잘못됐잖아요.
우리 카메라 속 카메라네. <laughs>
어드레스 승부에서 시작하자마자 한 뼘이 오른쪽이죠.
한 뼘이 오른쪽으로 간다고?
체중 이동 하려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숏퍼터 원래 그래요? 체중 이동 하려고? 안 하겠지?
좀, <laughs> 그건 아니고, 뭔가 왼발에 좀 중심을,
아, 왼발 중심 오른쪽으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그죠 언니? 언니 내가 말하는 거 뭔 말인지 알아요? 왼쪽 중심으로 하면 자꾸 밀리잖아, 공이.
아, 맞아. 퍼팅할 때 체중 이동 다시.
아, 왼쪽에 중심을 두면 좀 밀리는구나.
오른쪽에 둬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제가 왼쪽을 둬서 그렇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파5래요. 4번 파4처럼 보였지만 <laughs> 저기 <laughs>
왠지 알아? 나는 왠지 알아. 나는 왜 그렇게 보는지 알아.
왜?
본인이 치는 거 아니라고.
<laughs> 아이, 감사해요. 파5.
아, 나도 오늘 공을 못 잡는데.
나이스.
<laughs>
<laughs>
<laughs> 총체적 난국. 똑같이 됐어.
미니 거리 많이 나가니까 왜 자꾸 오늘따라 벌레가 많이 나.
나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
근데 되게 신기하지? 절로 치는데 이쪽을 보고 핀을 꽂아, 티를. 저번부터 왜 이러는 거냐고 <laughs> 물어봤는데 본인도 몰라.
왜래?
<laughs>
약하다 이렇게 두고.
힘이 좋아, 미니가. 거리도 많이 나가고. 그러니까 잘 쳐. 근데 설거지가 좀 잘 안 돼서. 좋다. 아, 무서워서 갖다 대.
형프로님 공? 나이스. 멀리 갔다. 나홀로 지금 투쟁을 하고 있어, 우리 정은 언니.
아까 이렇게 몸이 회전한다고 이렇게 돌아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헤드가 열려.
응? 응. 응?
그럼 이대로 들어오면 푸시가 당연히 나겠지.
그치.
그래서 정은 언니가 테이크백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치려고 일자로.
아.
이렇게 돌아가면 돌아있어.
아.
그대로 가서 그대로.
그러네. 정은 언니 테이크백 그렇게 하네.
네, 왜 그래 이렇게 하잖아. 혼자만 잘 치려고.
<laughs> 아, 그러네. 언니가 그렇게 하네. 나는 정은이 스윙 진짜 많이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치지 생각했는데 그 생각을 못했는데 맞네.
뭐 하는지 몰랐죠?
테이크백을 일자로 빠지네, 언니가.
이렇게 안 열잖아.
아, 맞네, 맞네.
이요? 해요?
네.
어?
지금 조금,
근데 뒷땅 날 수 있어, 충분히.
괜찮아요.
처음에는 약간 느낌이 진짜 좀 어려울 거야.
요렇게. 아, 오케이.
봐봐, 혼자만 잘 치려고.
<laughs> 저는 못 봤는데, 뭔가 좀.
샷만 좋아, 거리가.
거리는 안 맞았는데 샷은 좋았다고.
<laughs> 어? 여기서 50m예요?
50이니까 잘 봐요. 네.
진짜 안정적이다.
오, 잘 쳤다.
우와.
와, 야, 우리 오늘 뭐 할 얘기가 되게 많은가 보다.
<laughs> 바로 옆에 떨어져.
우리 너무 <laughs> 오래간만에 만났다.
그러네. 근데 지금 타이밍 좋다.
지금 되게 잘 쳐.
그래요?
딱 보면 알죠. 빈스윙 때부터 40도예요.
아, 벌써 소리만 들어도 다.
칭찬 속에서.
와, 잘 쳤다. 진짜 잘 쳤다.
다행이다. 그만 가, 그만 가. 아, 이거를 근데 신경 썼어. 이렇게.
근데 잘 않았어, 샷이?
이거를, 딱 뭔가 기분 좋게 맞았어.
근데 이게 팀으로 하니까 좀 의지가 되네.
너무, 내가 너무 의지돼.
나도 의지가 되네, 이게.
연습도 되고.
좋았어요.
아,
왜냐면 막 정신없이 막 왔다 갔다 하면은 막 급하게 치느라고 안 되잖아요, 잘.
그니까.
내 거에서 정언니 라이 컨닝해서 치자. 여기다 놓자.
아, 좋아, 좋아. 언니 화이팅!
와, 들어.
근데 내가 보니까 이 원이 좀 작아.
그지? 이게 좀 문제가 있어, 이거.
장난 아니네.
정원이 보니까 한참 왼쪽 봤던데? 언니 걸.
여기, 여기, 여기 봐요, 여기.
그만큼?
안 보여요?
발,
봐야 돼. 많지.
스톱, 스톱, 스톱.
진짜 많지.
저 원 안에. <laughs> 아이고.
응. 오케이.
오케이.
근데 원래 조금 볼라 했죠, 더.
더 조금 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난 타이트하게 봐준 거야.
오, 좋다.
오.
아니, 성희가 빠따감이 좋네.
우와.
퍼터를 잘하네.
아니, 근데 정원이는 앞으로 나 이런 게임 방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걸 왜 아무도 안 가르쳐줘?
나 몰랐어.
안 돼? 그리고 내가 이제 같이 치는 데에서 같이 이제 봐주면서 하니까 배우잖아, 라이 보는 거.
Nice in. 그러네. 몇 번으로 치시나요?
네, 7번을 치겠습니다.
7번으로. 7번으로.
7번이 140 가거든요? 근데 어차피 포대니까 그냥 오늘 목적으로 크게.
네. 오늘 목적으로?
아니, 쳐도 되는 거죠?
아직, 쳐도 되나?
Yes.
핀이 왼쪽에 있네.
이야.
아, 붙었어.
나이스. 붙었대, 붙었대. 대박. 언니 근데 잘 맞으니까 갑자기 엄청 웃음꽃이 활짝 피었네, 언니 얼굴에.
근데 좀 다중이야. 좀 심해.
<laughs>
근데 웃음꽃이 폈다고 하기엔 조금 우울했어. 수줍었어.
맞아.
예리했어.
맞아, 이게.
<laughs> 이야.
지금도 체중 이동을 이빠이 했죠?
네, 확실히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 봐봐요.
네?
지금도 공부터 맞는 소리 났어. 얼마나 찍어치니까.
아, 이렇게 지금.
그래, 공부터 맞는 소리 났어.
여기서 완만하게 떨어져야 여기서 이렇게 손목이 안
어깨 펴고 완만하게 내가 이렇게 친다는 거지?
응.
공 쪽으로 던져.
그러니까 나중에 손목 풀라 그러면 이미 늦었죠?
지금도 손이 여기까지 나오잖아. 이게 왜 여기까지 나올 이유가 없지. 여기서 이미
그치, 거기서 끝나요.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내가 여기까지 나온다는 거지?
이 내 몸, 그렇게 나간다고.
아,
그러면 당연히 공 쪽으로 가파르게 들어갈 수밖에 없지.
근데 머리로는 이해가 됐어요. 맨날 머리로는 그렇게 해야지.
근데 머리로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한번 하고 넣으면 우리 갑시다.
네, 그러자, 그러자.
싫어.
좋은 생각이다. 화이팅, 화이팅!
됐다.
아, 공부터 받는다는 게 지금,
딱 소리가 났잖아. 그 성희는 뭔가 이렇게 잔디가 이렇게 착 소리가 났는데 미니는 딱! <laughs>
공이 이렇게 있으면 공을 먼저 탁.
막, 그러니까 너무 공부터 맞는다.
그럼 손목이 봐봐. 이렇게 된다는 건가?
아니, 오른발, 그러니까 아까 방금 그 그린 주위 어프로치인데 발을 떼잖아.
그러면? 아, 그냥 발 붙이고.
다 붙여야지. 그죠, 언니?
그리고 봐봐, 이 왼쪽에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떻게 쳐야 이 왼쪽에 있는 공을 맞을까? 내 팔이 네, 여기서 여기를 치려면
몸이 나가잖아.
이렇게 옆으로.
그냥 이렇게 쳐야 맞지 않을까? 이렇게? 근데 이거를 굳이 몸을 끌어서 이렇게 갖다 맞춘다는 거야.
아, 이해했다, 그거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래, 여기서 내가 손목을 좀 쓰더라도 그냥 이렇게 치면 이거 맞잖아. 여기 안 움직이고 이렇게.
응.
근데 얘는 하나도 안 써. 굳이 내가 몸을 끌고 와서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맞추는 거야.
왜 그럴까?
이게 너무 <laughs> 힘들게 치는 거야.
<laughs> 아씨, 왜 그럴까?
그니까 스피드도 안 나고.
여기 엄청 화이트가 나올 대로 뒤로 나와 있네요. 클럽하우스가 여기 보이죠? 로얄 포레 CC의 클럽하우스. 클럽하우스 한번 쭉 이렇게 클로즈업으로 보시고, 그린은 이렇게, 이렇게,
5번 홀.
9번 홀. 언니 어떻게 치실 건가요? 이번 마지막, 전반 마지막 홀은요?
저기 마을을 중간에 벙커 보면 돼요?
똑바로.
카트.
아, 저 벙커 중간 벙커 안 빠지죠?
이야, 잘 갔는데 공이
여긴 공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여러분들은 지금 미니 골프에서 프로님들의 스윙을 지난주에 이어서 보고 계세요. <laughs> 이야, good shot. 잘 갔죠? 타고 가야 되겠다. 너무 더워서, 너무 더워서.
나 씻을 것도 안 갖고 왔는데.
나도. <laughs> 왜 안 씻을 거 아니야?
나
응.
나도 집에 가서 씻자, 그냥.
집에서 씻는 나도.
난 원래 골프장에서 씻는 거 안 좋아해. 그렇지 않아요, 언니? 우리 시합 다닐 때 골프장에서 씻어본 적 한 번도 없어.
저도 티샷! 진짜 마지막이니까 더 잘해볼게요. 전반 마지막이니까. 아, 나 진짜 어떻게 우측 가는 병에 걸렸나 봐.
아니, 우측인데 드로우 걸렸어.
걸렸어?
<laughs>
이렇게 나가지 않아.
언니가 긍정, 근데 헤드 여기 바깥쪽에 맞은 느낌이 확 나는 거 있지?
아니, 근데 그 드라이버는 기니까 더 헤드가 다 놔. 다른 짧은 샷보다.
그래서 더 많이 그런 느낌으로 와야 돼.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피는 느낌으로?
낚시할 때 여기서 이렇게 착 이렇게 피잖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더.
알았어. 착! 여러분, 더.
여기
끄는 거를 처음에 잘못 배우면은 이 슬라이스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그죠, 언니?
근데 저 안 날 때도 되게 많았거든요.
흰 색깔이 130이고요.
근데 왜 났지? 아, 안 날 때 얘기해봤자 무슨 소용이야, 지금.
근데 스윙은 계속 바뀌어서 사실.
120.
그러면 미니님 공에 가서 칠게요.
120? 그러면 전 6번.
120, 네.
6번으로 치겠어요. 120. 아, 얼굴 까매진 거 봐. 저기 촌년 같아. <laughs> 나.
근데 나는 많이 치는 거 치곤 좀 하얗다.
원래 하얀 편인 것 같아. 언니도 원래 하얀 편이잖아. 나는 좀 원래 까만데 골프 쳐서 더 까매진 스타일. 공이 여기 보니까 여기에 샹프로님 공, 정은 언니 공, 제 공이 여기 있는데 제 공에 가서 치기로 했어요. 마지막 세컨 샷은.
136, 136.
진짜? 그럼 이거 짧게.
나는 여기서 120 보라 그러던데?
134 맞아. 언니가 조금 짧게 부른 것 같아. 오!
와우! 저는 120이라 그랬는데?
127이요.
127 괜찮아요. 6번으로 칠게요. 그대로.
예.
테이크백 그대로. 그래도 테이크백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와, 그래도 훨씬 좋다. 와, 훨씬. 생뚱맞게 전혀 안 갔어. 그래서 약간 터치는 좋았죠?
터치 좋았어.
이거에 정도를 크게 하면.
가자. 언니 안녕. 못 봤어요. 안녕. <laughs> 그늘집에서 맥주 한 캔 마셔야 되겠다 또.
진짜 그 시간 언니가 몇 대기 얼마나 있어요? 없을 것 같은데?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러면 테이크아웃 해도 돼요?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테이크아웃 하자.
제 볼은 올라간 것 같은데.
언니 거.
아, 저기 있다.
언니가.
더 봤어야 돼.
맞아. 더 보고 더 세게 하고.
더 봤어야 됐어.
그래, 여기가 중간 라이가 많아가지고.
더 세게.
지금.
와, 잘 쳤다.
오.
오케이. 자신 있게.
그랬다. 오. 되게 잘했는데.
아,
뭔가 지금 진짜 잘 쳤는데.
근데 왜 안 들어갔을까?
라이가.
저희 후반전이 끝났어요. 그래서 클럽하우스 쪽에 왔는데 전반전에 잘 배웠으니까 후반전에는 더 던지는, 옆으로 후려치는? 맞아?
이제 못을 이렇게 박아요.
못을 옆으로 잘 박는 샷을 보여드리면서 프로님들과 후반전을 잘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